현대캐피탈의 선발 라인업 일 번 자리에 레프트 문성민이 들어가고요. 윤봉우, 케빈, 박주영, 최민호, 이승원, 여오현 선수입니다. 자, 오늘은 어, 두 번째 레프트 자리에 박주영 선수가 투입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의 선발 라인업 일 번 자리에 미들블로커 하경민, 정광인, 권준영, 최석기, 서재덕, 주리치, 오재성 리베로입니다. 일 세트 출발합니다. 하경민의 서브로 시작합니다. 속공으로 가는군요. 받아냈어요. 첫 번째 수비가 됐습니다. Toss 안 좋아요. Toss 안 좋아요. 가로막기 걸립니다. 첫 번째 Toss 아쉬운 토스였고 이걸 차단시키고 있는 현대캐피탈.
네, 그건
정광인의 서브입니다. Recieve 흔들렸어요. 자, 오픈으로 갑니다. 이번에는 자, 위쪽에서 오른쪽 공격 또 막아냈습니다. 나이스 Dig. 주리치 막혔습니다. 어택 커버. 이번에는 서재덕 선수 가로막기. 케빈. 박주영의 서브, 서재덕의 Recieve. 주리치 직선 포인트.
한국전력으로서는 일단은 그 디그라든가 리시브의 안정감이 있어요.
예.
보이는 겁니다.
신영철 감독이 이 년만 이렇게 바꿔놨군요.
네.
빼놓습니다. 후위 공격 가로막기 정광인 한 서브였습니다. 자, 동점 기회입니다. 뒤쪽으로 백어택 문성민, 백어택 부분 랭킹 일 위 문성민이 동점 포인트를 만듭니다.
세트 플레이가 올 수 없도록 만들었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 반격에 성공을 했네요.
그래서 일 라운드 전체 일 순위 지명 선수입니다. 오재성 리베로가 바뀌었습니다. 정광인 받아냈어요. 나이스 캐치 문성민 뛰어놓습니다.
아, 좋았네요.
문성민, 아, 이번에 박주영이 있었는데 문성민이 욕심을 내봤어요. 정광인 문성민 쪽이었고요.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케빈이 때립니다. 또 받아내는군요. 나이스 Dig. 여오현이 받습니다. 다시 한번 케빈 연타 또 받아냅니다. 대단한 디그력. 주리치 가로막기 걸려요. 공격이 아니고 방어를 통해서 포인트를 따내는 현대캐피탈 십삼 대 십. 자, 예,
걸었는데 오늘 경기를 이기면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주리치입니다. 주리치의 득점으로 십육 대 십오.
당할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만 앞으로 크게 될 선수예요.
예, 주리치입니다. 자, 주리치의 이 파괴력, 이런 모습을 보고 신영철 감독이 팀으로 데려왔는데 연타 서브예요. 리시브도 흔들립니다. 정광인. 그리고 주리치가 때리는데요. 안고 떨어집니다. 자, 최민호의 서브입니다. 길어요. 길어요. 좀 길었어요. 주리치 Spike. 자, 정선민 한 건 해냈습니다.
밀어야 돼요.
후위 공격 살려냈습니다. 자, 서재덕 선수 뛰어넘고 다시 서민 블로커 블로킹 포인트 또 살려냅니다.
아,
대단한 한국전력. 창과 방패 싸움. 이번에는 문성 빈자리 또 넘어왔어요. 자, 다시 한번 문성민 아웃이에요. 역전.
예전 같았으면 했다 모르겠다고 때릴 거거든요.
그렇죠. 벽에 대고 쳤었죠.
그렇습니다. 벽치기를 갔을 건데 그걸 참아내요.
달래고 달래고.
네.
예.
아, 킥을 방심봉을 쓴단 말이죠. 그렇게 달라졌어요.
그렇습니다.
뭐,
그만큼 배짱이 좋아졌어요. 가로막힙니다만 튕겨 나갑니다. 자, 이제는 케빈 루트에서 문성민 루트를 사용하고 있는 이승원 Setter입니다. 이십삼 대 이십이입니다.
토스에 딸렸어요.
역시 하지만 오지성 낮게 받아냈고요. 정광인 막힙니다. 일 세트는 홈팀 현대캐피탈이 블로킹을 통해서 마지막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케빈.
자, 예.
블로킹 네 개.
아, 그렇습니다. 자, 이 세트 출발합니다. Recieve 됐어요. 정광인이 드디어 시작합니다.
네.
자, 역시 문성민의 강한 서브!
필요가 있어요.
서브 득점! 운까지 따라주고 있는 현대캐피탈. 서브 이 득점째. 총 이십일 득점, 서브 득점. 했는데 벌써 구 연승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분위기는 대단합니다. 주리치입니다. 또 막아냈어요, 문성민. 오늘 뭐 Dig 몇 개인가요, 문성민?
아, 좋아요.
케빈입니다. 살려냈어요, 권주영 Setter. 정광인 뛰어넣고요. 다시 한번 주리치 잃어버렸군요. 주리치의 포인트.
그래서 그건 굉장히 크죠.
그렇죠. 자, 어렵게 올려놨습니다. 주리치 반크로스 성공. 꺼졌어요. 올라갑니다. 석공 바운드 시켰어요. 권주영 Setter 백토스. 주리치 가로막기. 최민호가 드디어 한 건 해냅니다.
김.
최민호는 경기당 이 점 칠 개 블로킹을 하는 선수입니다.
네.
이에 따라서 바뀌어야 된다.
그렇죠.
Recieve 됐습니다. 이번에는 정광인 원블로크합니다.
와!
문성민. 일 대일 상황에서 문성민이 잡히고 맙니다.
자, 이건 충격이 커요.
굉장히 큰데요.
네.
블로킹 개수가 육 대 일이에요. 만들어줄 필요가 있겠군요.
그렇죠. 아!
Service ace! 문성민 서브 이 득점째. 오늘 문성민이 납니다. 블로킹 일 득점에 서브 이 득점, 총 십이 득점. 날고 있는 문성민.
공격 성공률도 칠십 퍼센트에 육박했죠.
지금 이 세트도 뒤져 있는 한국전력입니다. 서재덕 선수의 공격. 자, 이렇게 패턴을 바꿔가는 것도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오늘 서재덕 선수 지금 첫 득점이에요.
여우현 받아냈어요. 그리고 송준호 안쪽이에요. 빠르네요.
네, 송준호도 몸이 좋잖아요.
예.
원래 타고난 선수예요. 이런 스피드라든가 그 탄력에 있어서는.
점수는 십구 대 십이, 일곱 점 차. Recieve 됐어요. 길게 뽑아줍니다.
아, 자, 잘 때렸네요.
정광인 블록아웃. 예, 좀 짧은 볼이었습니다만.
네.
권주영 Setter입니다. 정선민, 케빈입니다. 대각선 득점. 자, 케빈이 확실히 이 세트부터 살아났어요. 사 대 십팔. 케빈의 서브입니다. Recieve 불안이었습니다. 오픈으로 주리치.
범실.
이번에 범실이에요. 이렇게 되면 이 세트마저 내주고 마는 한국전력 현대캐피탈이 이 세트까지 가져갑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
서재덕의 서브로 삼 세트 출발합니다. 속공으로 출발하는군요. 윤봉우, 오늘 윤봉우가 빨라요. 자, 정광인의 강한 서브, 여우현 받아냅니다. 속공으로 가로막기 최석기!
어, 잡았어요.
이거 크네요.
네.
동점 포인트이자
이 가장 높았고요.
최민의 서브, 라강균 리시브도 짧아요. 뛰어넣습니다. 후위 공격 가로막기 걸렸어요. 태커버. 자, 권정 Setter 이번 반대편 서재덕 직선 쪽 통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승원 Setter의 서브, 리시브 좀 길었습니다. 괜찮아요. 후위 공격 완벽하게 권정 Setter가 빼줬네요. 정광인 육 득점째. 정광인 선수 후위 공격 부분에서 랭킹 이 위입니다. 최석기의 서브, 여우현 깨끗한 리시브.
어, 이제
문성민입니다. 너무 붙었어요. 가로막기
다시 서재덕.
리시브로 냈습니다. 케빈의 Spike 살려냈어요. 하지만 더 이상 넘기지는 못합니다. 하경민의 서브입니다. 박주영 리시브 통해서 백어택 문성민. 자, 권영민이 들어오면서 Toss가 상당히 안정되는데요.
네, 좀 빨라지고 있죠.
예, 권영민 Setter의 서브 길게 뽑았습니다. 주리치. 자, 바운드 시켰어요. 자, 동점 기회 이번에 문성민. 문성민입니다. 블록아웃 동점. 서브 들어왔어요. 리시브는 좀 짧았습니다. 괜찮아요. 주리치입니다. 어. 살려내지는 못합니다. 자, 서재덕 선수의 서브입니다. 플랫 서브. 박주영 리시브 좋아요. 속공 막혔어요.
걸렸어요.
막혔어요. 블로킹 포인트 주리치.
주리치.
윤봉을 선택했습니다만 윤봉 걸렸어요. 삼 세트는 달라, 달라지는 모습인데 결정적일 때보다 범실 케빈입니다.
그렇죠.
바로 이거예요. 케빈의 서브입니다. 리시브는 됐어요. 속공으로 합니다. 또 바운드 됐어요. 역전 기회입니다. 현대캐피탈 백어택 사용 가로막힙니다.
아,
한국전력 삼 세트의 블로킹이 터집니다. 무려 삼 세트에 다섯 개째 블로킹 같아요. 리시브 됐고요. 뒤쪽으로 합니다. 송준의 후위 공격. 자, 넘어왔어요. 자, 한국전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중요한 포인트. 주리치입니다. 코트를 때립니다. 삼 대 이십.
권지영 Setter 정말 정확한 Toss가 나왔습니다. 자, 백토스인데 정확하게.
예, 예.
자, 속공 걸어서 갈 텐데 말이죠.
올라옵니다. 주리치 쪽이에요. 대각선 득점. 아. 자, 정광희 쪽이었습니다. 역시 주리 쪽으로 가죠. 주리 쪽으로 가죠. 하다운 바운드 시켰어요. 바운드 시켰어요. 권영민 뛰어놓는데 때리지는 못하는군요. 자, 어느 쪽으로 다시 한번 주리치. 주리치 가로막기입니다.
아! 더블 컨택!
가로막기에요. 더블 컨택입니다. Deuce. 이십사 대 이십사.
박주영 쪽으로 갑니다. 리시브는 좀 길었습니다만 괜찮아요. 백어택으로 합니다. 자, 우재성 일단 바운드 시켰어요. 저는 가던 거 주리치 뚫어냅니다. 역전! 이게 바로 한국전력 주포 주리치의 진가입니다.
본인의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럼요. 자, 리시브는 됐어요. 됐어요. 석공으로 합니다. 바운드 바운드 살려냈어요. 자, 백토스로 합니다. 주리치, 주리치 블로킹 걸렸습니다.
레프트 와야 돼요.
자, 그렇죠. 정광희 쪽 가야죠. 정광희 쪽 다시 한번 걸립니다. 대단한 높이의 싸움. 자, 이번에는 주리치, 주리치입니다. 블록 팔로우 됐어요. 자, 동점 기회, 동점 기회. 이번에는 문성민 가로막기 걸립니다.
어!
삼 세트 한국전력이 가져갑니다. 대단한 삼 세트였습니다.
네.
자, 사 세트 박주영의 서브를 시작합니다. 리시브는 짧았고요. 정광희 쪽입니다. 뒤쪽에서 수비가 되는군요. 하지만 범실이군요. 터치넷 범실.
후반에 가서는 속공을 잘 안 쓰네요.
리시브를 냈습니다. 케빈의 후위 공격 블록아웃. 결국에는 이제 주리치의 체력 안배도 필요할 것 같아요.
물론이죠.
<laughs>
그것도 거든요.
예.
네.
오른쪽으로 갑니다. 케빈의 Spike. 자, 이렇게만 때려준다면 참 편할 텐데 삼 세트를 주춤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범실이 나오니까요.
리시브는 됐어요. 그리고 주리치가 오른쪽에서 살려냈어요. 살려냈어요. 문성민의 연타입니다. 반대편으로 정광인 가로막기 역전. 최민호 선수가 오늘 경기 두 번째 블로킹 포인트. 라강균 리시브 좀 짧았습니다. 주리치 직선 막아냈어요. 여우현 한 건 해냈습니다. 현재 D구분 일 위의 여우현. 그리고 문성민 블록 팔로우 됩니다. 오픈 주리치 Spike 가로막기.
최민호.
주리치가 좀 지쳤나요?
네.
이러면서 세 개째 블로킹. 최민호
좋아요. 공격도 그렇고요. 따라가는 스텝도.
서브 득점! 라강균 리베로 마저 흔들립니다. 현대캐피탈이 도망갑니다. 석점 차.
자, 그 앞에서 미리 커트를 해줬어야 돼요. 서재덕 선수, 김정석 선수.
예. 속공! 비속공. 자, 거의 에이큐로 하다 이번에는 비속공을 사용하고 있는 김정석. 역시 Setter가 바뀌니까 달라집니다. 예.
어, 있는 거죠.
그럼요. 정선민의 리시브. 케빈의 Spike. 대각선 득점. 확실하게 사 세트는 케빈이 진두지를 하네요. 김호철 감독을 환하게 웃게 만드는 케빈입니다. 이제 여기서 무너질지.
이런.
다시 한번 케빈입니다. 리시브 짧았습니다. 서재덕 선수 가로막힙니다.
어, 최민호.
최민호 오늘 네 개째 블로킹. 거의 분위기가 한 한국전력에서 현대캐피탈로 넘어갔네요.
그렇습니다.
내일 구리, 구미에서 서브 득점! 엘아이지와의 경기가 있고 케빈 선수가 확실하게 사 세트에 살아났습니다. 서브 이 득점째. 서브.
Reciev는 정확했고요. 헤비 들어갑니다. 마지막 포인트는 케빈. 드디어 현대캐피탈이 홈에서 한국전력에게 올 시즌 첫 승을 신고했고 이 승점 석점으로 포스트 시즌의 희망을 만들어냅니다.